안녕하세요, 손마TV입니다. 지금 제가 괴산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괴산 달천 쪽에 예전에 3년 전이죠. 낚시하고 캠핑을 같이 했던 아주 기억이 좋았던 곳이 있어가지고 편도 200km 정도 되는 먼 거리인데, 그래서 이 괴산의 이 달천 연안에 있는 지금 그곳으로 이 낚시와 캠핑을 위해서 2박 3일 먼 길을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제 끝.
이 목적지에 도착을 해가지고 늦은 저녁 해먹고 이렇게 낚싯대 일단 두 대 펴놨습니다. 뭐 제가 그렇게 많이 낚싯대 편성을 안 하니까는요. 뭐 두 대를 펴놨는데 저기 찌 보이시죠? 두 대 찌를 지금까지 밝혀놨습니다. 아마 두 대가 오늘 밤, 뭐 내일 밤까지도 두 개의 찌불이 밝혀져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맛있게 저녁까지 해먹고 이렇게 느긋하게 텐트 안에 앉아가지고 이제 또 후식 겸 과일 먹으면서 찌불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내일이 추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보름달이 그냥 휘영청 아주 보름달이 물가에도 비춰지고 있고요. 추석 한가위에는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근데 오늘은 너무 긴 시간을 운행을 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오늘은 워밍업으로 찌불 좀 바라보다가 이 좋은 곳에 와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본격적인 낚시는 뭐 아침이나 뭐 내일 뭐 하루 종일 해도 넉넉한 시간이니까요. 그러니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런 좋은 시간 즐기다가 귀가를 하겠습니다.
3년 전에 여기를 제가 처음 왔을 때는 그때도 추석 연휴쯤에 왔었거든요. 그 당시 날씨는 참 을씨년스러운 가을 날씨였는데 올해 지금은 제가 <laughs> 반바지 입고 반팔 입고 그렇게 낚시를 합니다. 여기가 원래 추운 지역인데 오늘은 모기도 없고 너무 쾌적하게 낚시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3년 전에 어떤 기억도 그런 추억이죠. 그 추억도 떠올리면서 이제 찌를 째려보고 있는데 역시 또 째려보니까는 아무런 미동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만 더 찌 구경 좀 하고, 찌 구경하면서 달 구경도 하면서 2박 3일의 한 순간순간들을 즐기다가 귀가를 해야겠죠. 근데 오늘 너무 좋습니다. 달도 밝고 붕어가 나오든 말든 오랜만에 이 좋은 기억이 있던 곳을 다시 찾아와 가지고 참 너무 좋습니다. 비가 예상돼 있었는데 에이씨.
끝. 오늘이 추석입니다. 어제 도착해가지고 옛날 맞이해서 또 찌부를 밝히는 중입니다. 오늘 새벽과 오전까지 많은 비가 여기 내려가지고요. 지금 수위가 한 10cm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뭐 달천 어떤 이제 뭐 강 이래서 이 좌측으로는 이 보가 있거든요. 한들보라고요. 그래서 좀 물이 좀 흐르는 것 때문에 좀 낚시가 어려운 면이 있는데, 하루 이틀 추석 연휴 맞아가지고 쉰다는 그런 마음으로 왔으니까요. 붕어 욕심은 버리고 물가에서 대 한 대, 두 대 던지고 그러면서 이제 쉬다 간다는 마음으로 낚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틀째 밤 찌부를 밝히고 밤낚시를, 이틀째 밤낚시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3년 전에 제가 여기 왔을 때는 저희 팀만 텐트 치고 낚시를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 와보니까는 캠핑 하시는 분들, 낚시하시는 분들 <laughs> 엄청 많습니다. 그때는 진짜 오붓하게 낚시와 캠핑을 즐겼었는데 올해는 그냥 캠핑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낚시하는 분도 많으시고요. 그만큼 이곳이 유명해졌나 봅니다. 아무튼 뭐 편하죠. 바로 차 대고 텐트 치고 바로 물가 앞에 낚시하고 물 깨끗하고 공기 좋고 이런 곳이 제가 사는 근처 가까운 곳에 있다면은 뭐 매일 올 텐데, 매일은 아니더라도 매주 올 텐데 참 좋은 곳입니다. 이곳 이 괴산 달천 한들보 좋은 곳입니다. 뭐 올해 또 4자가 많이 나왔다 그러는데요. 뭐 4자는 아니더라도 이쁜 이 달천의 붕어 얼굴 한번 구경하고 가고 싶습니다.
비는 얼마나 쏟아내길래 아름다운 건물 앞에 옆에 편의점이 하나 있어. 니는 그렇게 웃어 그랬더니 하는데 아유 현기차를 이렇게 대중계를 하는데 제일 유하는데 냄새가 신냄새가 얼마나 먹었어 본인이 아니 한잔 먹었지야. 아유
김치요.
의자 조절을 했더니 이게 오면서 이 사람이 앞에 서 있는데
또 김치. 살치냐 또 얘들 때문에.
또 살치냐? 아이고, 또 살치. 또 살치입니다. 아이고. 오늘이 추석 다음날 9월 22일입니다. 간만에 이 추석 연휴를 맞아가지고 2박 3일 동안 이 낚시와 캠핑을 겸비한 먼 곳, 이 괴산의 이 달천 한들보까지 와가지고 이틀 낚시를 했습니다. 첫날은 좀 피곤해서 대충 낚시를 진행했고, 또 이틀째 밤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을 했는데, 밤새 이 살치만, 살치손맛만 원 없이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치 후에는 붕어의 입질이 있지 않을까, 이 달천강에 멋진 붕어를 보지 않을까 했는데, 또 12시가 지나면서 바람이 터지고 또 밤새 비가 내렸습니다. 이틀 연속 비가 내렸는데, 현재 시간이 좀 7시 지났는데 날이 이제 쾌청합니다. 일기예보상 12시까지 비 예보는 잡혀 있는데 비는 이제 개인 것 같습니다. 먼 길을 달려왔지만은 이 붕어의 얼굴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서서히 텐트나 낚시 장비들 다 좀 말린 다음에 이제 먼 또 이 귀갓길에 올라야 될 것 같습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또 물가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붕어 있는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